안녕하세요. ETUDE 하우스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명준입니다. 오늘은 신비롭고 반짝이는 우주의 무드를 담은 ETUDE 하우스의 홀리데이 컬렉션 Be My Universe를 이용한 메이크업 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메이크업 룩은 이천십칠 년 홀리데이 컬렉션의 메인 룩으로 브라운 계열의 음영 메이크업에서 벗어나 핑크 퍼플 계열의 컬러가 주는 색다른 매력을 느껴보세요. 기초를 마무리한 후 페이스 메이크업 전 단계에서 적당량을 피부 결을 따라 고르게 펴발라주세요. Double Lasting 파운데이션을 꼼꼼하게 펴발라주어 결점 없이 매끈한 피부를 연출해주세요. 베이스 컬러로 머큐리와 비너스 컬러를 믹스해 눈 두덩이에 전체적으로 펴발라 차분하게 정돈해주세요. Medium 컬러로 타임 워프 컬러를 눈 중앙부터 시작해서 앞머리, 꼬리 쪽으로 펴발라주고 underline까지 연결해주세요. 포인트 컬러로 Red Warmer를 사용해 눈 꼬리 끝쪽과 삼각존에 펴발라주고 경계지지 않도록 충분히 블렌딩해주세요. Play 백일 Pencil 일 호 블랙을 사용해 눈 꼬리 쪽을 강조해 그려주세요. 라이너 브러쉬를 사용해 안드로메다 컬러를 아이라인 위에 덧발라 지속력을 높여주고 은은하게 빛나는 아이라인을 연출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앞트임 효과를 위해 Moonlight 컬러를 소량 사용해 눈 앞머리에 펴발라주세요. 드라마틱한 holiday eye look을 완성하기 위해 Universe Glitter Pigment 일 호를 눈꺼풀 위에 톡톡 찍어 발라주고 손으로 펴발라 밀착시켜주세요. 위아래 꼼꼼하게 펴발라 볼륨감 있는 속눈썹을 연출해주세요. 핑크 Planet 컬러를 광대를 따라 사선 방향으로 좌우로 펴발라주고 원을 그리듯 블렌딩해 마무리해주세요.
Space 퍼플 컬러를 입술 안쪽에 채워 밀착시켜주고 펄감 있는 Stellar Red를 layering해서 덧발라 glossy하면서 bling bling한 lip을 표현해주세요.